웬일?
그날 미안했다고. 처음으로 온 식구 노래방 간 날인데 괜히 좋은 기분 다 망치고.
내가 너무 오래 살았다. 네가 사과하는 걸 다 보고. 사과한다는 건 네 실수를 네가 인정한다는 거 아니야.
그러지 마. 나도 사람이야.
몰랐네요, 사람인 줄.
외상아 미안. 우리 잘 지내자.
나쁘지 않지?
아,
근데 컨디션들 별로네.
에이, 답답해 돌아버리겠다. 나 머리에 뭐 쓰는 거 질색인데. 이거 언제 났냐?
응급실와서 꼬맸다며. 왜 그랬어?
누구한테 뒤지게 맞았다.
누구?
있어. 욕도 못하고 돌아버리겠다. 머리도 못 감고. 오늘도 치료받고 왔는데 폼 안 나서 짱나 죽겠다.
감기 언제 걸렸어?
어젯밤부터 기침해.
요새 감기 오래 간대. 젊은 놈이 무슨. 야, 우리 밥 사주려고 나오라고 한 거 아니야?
급한 일이 생겨서 둘이 사 먹고 들어가.
아, 더 주지.
그 정도면 한우 2인분씩 충분해. 그리고 부탁인데 큰오빠 속 좀 썩이지 마.
하여간 저건 정의한가. 제 이름을 진상이라고 해야 되는데.